안녕하세요, 더인서메입니다. 갑자기 비가 비와 오고 있습니다. 어, 저번에 심리실 갔다 나왔는데 이번에 효자역까지 경기도 의정부에 비가 왔어요. 오늘 오일팔 민주화운동 날 사십 주년 기념일인데 여러분 제가 아시나요? 오일팔 기념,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에 대한 이야기 좀 생각해보겠습니다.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 광주에서 민주화운동이 일어난 사태 발생에 대해 엄청난 시민들이 크게 다치고 나머지, 나머지 사람들은 그의 심리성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. 분노한 국민들은 민주주의 지키기 위해 민주주의, 민주주의를 못하 많이, 많이 다시 참여해보겠습니다. 다시 참여해드릴게요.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일 광주에서 일어난 오일팔 민주화운동은 사태가 벌어지고 있었으며 사람들은 다치고 어, 사망 사태가 발생해 국민들은 큰 분노 이렇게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것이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, 여길 가다온 것은 효자역입니다. 효자 일 번 출구입니다. 효자 일 번 출구 방향 가고 있습니다. 어디가 어디지? 이쪽인 것 같아요. 이쪽이요. 그 건너편에서 이쪽으로 가면 어, 그 다리 건너 쭉 가면 마침내 효자역이 보입니다. 효자역에 도착하면 성공할 수 있겠습니다.
조심, 조심, 넘어지지 않게 조심. 곧 의정부 경전철 모습입니다. 하, 어떡하지? 그때 이용하면 되겠구나. 에, 응. 아싸, 무사히 건너기 성공. 아휴, 살았다. 살았어. 어떻게 건너 진짜. 효자 모습이 효자 저방이. 에이, 에이. 손이 묻었으니까 그냥 여기서 손 씻겨야겠어. 아, 그 다리 놓쳤네. 아깝다. 음, 음. 네, 여기는 의정부 경전철 효자 발견했습니다. 이거만 어 아니 징검다리? 징검다리가 왜 여기 있어? 네, 그, 네, 여기 어, 강 건너편에 징검다리 건너서 효자까지 도착한 모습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무사히 상, 무사히 도착.
효자 운동시설입니다. 이제 계단을 이제 계단 대신 너무 힘들어서 엘리베이터 타게 하겠습니다.
올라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이 층입니다.
무사히 효자역에 왔습니다. 의정부 경전철에서 효자 노선도입니다. 해보고 가고 있습니다. 아, 다시 좋네. 효자역의 유해. 이천십이 년 칠월 은행 개시한 의정부 경전철 경기도청 북부청사역과 곤지역 사이에 있는 보통역. 여기 효자는 근방에 있는 효자봉에서 따온 것. 네, 효자봉은 임진왜란 때 해병장으로 활동한 충의공 전문부의 후손을 기어 붙인 이름이다. 법무부 장, 법무부 장관은 부치장에 당하자 무당가지에 함망짓고 삼 년간 힘을 사였다. 또한 해무장관을 임명하였으나 치유하지 않고 외문청을 무일봉양했다. 그 주장에서 여러 차례 발생되었으나 급친 묘가 있는 어영마을과 있다. 이후 사람들이 그의 의상되어 얼굴 위에 있는 봉을 의자봉이라고 한다. 으아, 도착했다. 효자역. 스크린도어. 역시 마침표가 기어서산다.